누가복음 24장 25절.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 그들이 가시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고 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본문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 사건은 신약 성경에서 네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다 대략 11번 나타나 보이셨어요. 그 중에 네 번째로 글로바와 또 다른 동행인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 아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글로바 누굴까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글로바가 있나요? 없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주님을 지근거리에서 따랐던 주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물론 12 제자는 아니었지만, 다시 말해서 유명 인사도 아니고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네 번째로 그에게 나타내 보여주셨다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내세울 것 없지만 하나님 보실 때에는 글로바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네 번째로 나타난 것처럼 우리는 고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글로바는 성경에 딱 두 번 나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십자가를 지켰던 서너 명의 여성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중 한 사람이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라고 기록되면서 글로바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글로바는 마리아의 남편입니다. 마리아, 몇 명의, 네 명인가 여섯 명의 마리아가 있어요. 신약 성경에. 그 마리아가 어떤 마리아인지 어쨌든 글로바의 아내도 마리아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장면에 여성들과 함께 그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갔다는 내용이 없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는 그 곁에 있었지만 부활의 첫 증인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요안나와 다른 여인들, 뭐 그 살로메라는 이름으로 또 다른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는 없는 것으로 볼 때 아마 남편과 함께 부활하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그 슬픈 사건 때문에 낙심하면서 고향 마을로 돌아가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또 다른 사람은 글로바의 아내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우리는 글로바가 누군지 그 사람이 아는 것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슬픈 기색을 하고 정말 낙심해서 돌아가고 있는, 터덜터덜 돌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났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주님은 그들에게 나타내 주셨을까요? 그들에게 보여주셨을까요? 본문을 보면 아마 그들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낙심과 절망 가운데 이야기하면서 가고 있는데 한 낯선 사람이 그들에게 찾아와서 이야기를 겁니다. 예수님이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 당신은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을 모릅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오히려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요.
아마도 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건을 믿지 않고 않았다는 것은 아마 편견, 슬픔, 좌절, 낙심 이런 부정적인 감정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먼저 선입견을 갖고 있으면 어떤 그 진리를 우리가 그 눈에 봐도 선입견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요. 제가 어렸을 때 그 시골에 살면서 장마철이면 하늘에서 물고기가 떨어졌어요. 마당에 물고기가 떨어져 있고 막 그래서 미꾸라지 같은 것들이 떨어져 있고 붕어가 떨어져 있어서 신기하다. 그래서 좀 커갖고 친구들한테 야, 물고기가 하늘에서 떨어지더라 야. 그러면서 나 진짜 봤어. 그랬더니 에이, 구라치지 마. 어떻게 물고기가 하늘에서 떨어지냐. 날개가 있냐 날아갔냐 막 그러면서 절대로 안 믿더라고요. 왜 그래요? 선입견 때문에 그런가. 어떻게 물고기가 하늘에 있을 수 있지? 지금 보면 과학적으로 이 돌풍이 불 때 강해서 이 물이 하늘로 따라 올라가면서 물고기가 따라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선입견, 예수를 따르면서 이들은 선입견을 갖고 있었는데 그 선입견은 뭐냐? 예수님을 왕되면 출세하려는 어떤 그런 생각, 목적이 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선입견, 아마 죽은 사람은 살아날 수 없다는 그런 선입견도 갖고 있었겠지요. 어쨌든 선입견이 있으면 우리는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어떤 선입견을 갖고 있나요? 예수 믿으면 축복받고, 예수 믿으면 잘되고, 예수 믿으면 병 고침받고, 갈등과 번민에서 해방되고, 어쨌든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듣고 있어서 예수 믿으면 잘못 살면 그 예수 잘못 믿는 거다, 그런 선입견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두 번째, 이 사람들은 슬픔이 압도해서 그분이 예수님임을 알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편견입니다. 선입견과 편견과 슬픔 때문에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부활하신 주님을 몰랐어요. 16절 말씀 보니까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그렇게 돼 있어요. 선입견, 편견, 슬픔이 있으면 눈이 가려집니다. 그러나 31절에 보니까 다시 눈이 밝아져 그인 줄 보더니, 어떻게 동일한 눈이 가려져 있고 눈이 밝아질 수도 있을까요?
눈이 가려져 있는 그 상황은 아마도 낙심과 좌절에 그 지배받고 있을 때 그렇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눈이 떠진 것은 아마도 성령께서 그 마음에 뜨겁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배하도록 날마다 성령께 우리의 삶을 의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상황을 보면 때때로 절망, 낙심, 좌절 이런 것들이 아주 시시각각으로 찾아와요. 떨쳐버렸다가도 또 잠시 있으면 또 다시 찾아오고 또 다시 찾아오고 그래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우리들이 주님을 믿는 믿음을 방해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줄을 믿습니다. 눈이 밝아진 이유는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27절에 보니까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해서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예수에 관한 이야기를 설명해 줄 때 눈이 밝아졌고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냉랭한 가슴 속에 들어가니까 그 가슴을 녹여서 성령의 역사는 소프트한 가슴이 되었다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받을 때 냉랭한 가슴, 이 좌절과 낙심으로 이제 가득 차여 있는 가슴 하나님이 바꿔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32절 말씀 보세요. 이 예수님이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서로 이 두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이야기예요. 성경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마음이 뜨거워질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마음이 뜨거워지자 눈이 밝아졌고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거예요. 그때 이제 만났나요? 자기들이 깨닫지 못했을 때도 부활하신 주님은 여전히 옆에 계셨고 그들이 깨닫자 이제 기쁨으로 부활하신 주님, 그랬더니 주님이 사라지셨어요. 왜 주님이 더 이상 그들과 같이 계시지 않았을까요? 이젠 설명해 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가 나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 얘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어쩌면 부활하신 주님을 이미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을 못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죠. 이 글로바와 그 아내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절망과 낙심과 선입견과 슬픔을 갖고 있었던 그 과거를 떨쳐버리고 이제 도망 나왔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하려고 보니까 그쪽에서 먼저 선수를 치네. 야, 주님이 진짜 부활해서 시몬 베드로가 봤대. 막 그러면서 기쁨으로 부활을 전하니까 그래? 우리도 봤지롱. 그러면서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네 번째로 만났던 글로바와 그의 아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마음이 뜨거워졌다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들었어요. 성경 말씀이 우리를 지배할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성령이 우리를 지배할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질 줄 믿습니다. 그러나 선입견과 편견과 슬픔을 갖고 있으면 우리 가슴은 여전히 냉랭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은혜 가운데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를 높여드리고 주를 찬양하고 주를 예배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지배할 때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